안녕하세요, 윤테크입니다. 오늘은 송도 럭스 오션 SK뷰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여기 입주자모집공고 한번 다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수도권 거주하시는 분들 청약 가능한 물량이 50% 있고요. 가점 낮으신 분들을 위한 추첨제 물량도 일부 있습니다. 일단 송도는 투기 과열지구로 들어가죠. 인천 2년 이상 거주하신 분들한테 50% 배정하고 나머지 물량은 수도권에 거주하시는 분들한테 50% 배정합니다. 송도는 아쉽게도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지 않아서 분양가 자체는 비싸게 나오고요. 전매 제한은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지 않기 때문에 거주 의무는 따로 발생하지 않고 투기과열 지구이기 때문에 재당첨 제한은 10년에 걸립니다. 8호 이하에서는 가점제 100%로 가점이 어느 정도 되시는 분들만 당첨이 되겠지만 8호 초과하는 물량의 경우는 추첨제 50% 물량이 있어서 가점이 그렇게 높지 않으신 분들도 운만 좋으면 당첨이 가능합니다. 1월 21일 날 사이버 견본주택이 오픈을 했고요. 그리고 설날 지나서 2월 7일 날 1순위 청약을 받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분양가가 상당히 높게 측정됐기 때문에 특별공급 접수를 따로 받진 않고요. 1순위에서 미달이 나게 되면 2순위까지 가고 2월 14일 날 당첨자 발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정당 계약은 2월 28일 날부터 시작을 하게 되고요. 공급 위치를 보면 인천광역시 연수구 송도동에 들어오고요. 정확히는 6809A9 블럭입니다. 지하 2층부터 지상 49층까지 상당히 높은 층으로 건설이 되고 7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는 1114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마감재부터 해서 전체적인 조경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나올 것 같아요. 일반 수요층을 노린다기보다는 여기는 완벽하게 고급 수요층을 노리는 아파트라고 생각이 들고요. 입주 예정일은 25년 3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공사기간이 약 3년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부분 84 타입이 주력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는 테라스 타입이 상당히 많죠. 테라스 타입을 일부 제외하고 나면 130 타입, 추첨제 물량이 상당히 있는 130 타입이 있습니다. 일반 분양 세대수가 88개니까 이 중에 절반이 추첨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8호 이하 물량에서는 아쉽게도 추첨제 물량이 없습니다. 여기는 전부 다 가점제로 당첨자를 선정하고요. 다음으로 분양가를 보게 되면 84A 타입, 자, 1층 같은 경우는 8억 3,600, 중도금 대출 실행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죠.
40층까지는 중도금 대출이 무리 없이 나올 수 있고요. 41층 이상 되는 물량만 중도금 대출이 안 됩니다. 송도 자이더스타처럼 시행사에서 자체적으로 보증을 서줄 수도 있지만 여기는 입주자 모집 공고를 다 보더라도 그 보증을 서준다는 얘기는 따로 없었어요. 나중돼서 변경될 수도 있겠지만 자세한 거는 모델하우스에 한번 문의해서 정확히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40층 이하는 무리 없이 중도금 대출이 40%까지 실행될 것 같고요. 그리고 84A1 타입도 마찬가지로 32층까지는 무리 없이 나옵니다. 84B 타입도 40층까지 나오고, 자, 84C 타입도 40층까지, 84D 타입은 10층까지가 중도금 대출이 실행되겠네요. 84E 타입도 40층까지 무리 없이 진행이 될 거고요. 자, 그리고 계약하실 때 계약금 10%, 10%, 총 20%를 납부하시면 됩니다. 중도금 대출이 실행이 된다면 4회차까지 무리 없이 중도금 대출이 실행될 거고요. 나머지 남아있는 한 회차 같은 경우는 잔압을 진행하셔도 되고 연체를 진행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입주 시점에 잔금 30%를 납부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84F 타입도 40층까지 중도금 대출 가능하고 84F1도 32층까지 중도금 대출 실행 가능합니다. 그리고 8호 초과하는 나머지 물량 같은 경우는 중도금 대출은 전혀 나오지 않고요. 나중에 입주 시점에 KB 시세가 15억이 초과하게 된다면 잔금 대출마저도 안 나올 가능성이 많은 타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발코니 확장비는 84 타입 같은 경우는 대부분 3,500만원, 평수가 커질수록 점점 발코니 확장비가 비싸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130 타입 같은 경우가 5,300, 143 테라스가 5,800 정도 되네요. 계약하실 때 10% 내시고 중도금 때 10% 내시고 입주하실 때 80%를 납부하시면 됩니다. 자금 계획을 보게 되면 자, 84 타입하고 130 타입만 볼 건데요. 84 타입을 9억 5천으로 잡고 130 타입을 15억 정도로 잡겠습니다. 계약하실 때 계약금 20% 필요하게 되고요. 자, 84 타입 계약금은 1억 9천 정도, 130 타입은 3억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리고 중도금 대출은 분양가가 9억이 넘지 않아서 40% 실행된다고 가정하고 계산해 보겠습니다. 40%가 나오게 되면 3억 8천까지 나오게 되고요. 130 타입 같은 경우는 9억이 넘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이 전혀 안 나오고 나머지 중도금 50%를 전부 다 잔압을 하셔야 됩니다. 한두 번 정도는 연체가 가능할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잔압을 한다고 생각하시는 게 조금 더 보수적으로 접근할 수 있겠죠.
그리고 84 타입에서 나머지 중도금 10% 9,500만원은 잔압을 하시던지 연체 진행할 수 있고요. 그러면 입주 시까지 필요한 자금은 1억 9천에서 2억 8,500 정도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입주 시 필요 자금은 KB 시세가 만약에 한 11억 정도로 예상이 된다면 잔금 대출은 최대 40%인 4억까지 나오게 되고요. 9억까지 40% 3억 6천, 그리고 2억 초과하는 거에 대해서 20%, 그러면 딱 4억이죠. 그렇게 되면 내가 총 필요한 금액은 5억 5천만 원 정도고 전세를 5억에 맞췄다고 가정을 하면 4억 5천 정도 있으시면 됩니다. 여기 84 타입 청약을 하시려면 아무리 최소한으로 잡아도 5억 정도는 있으셔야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130 타입 같은 경우는 전세를 준다고 했을 때 최소한 6억 이상의 금액은 있어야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본인이 직접 입주해서 산다고 하면 여기는 15억이 초과할 거예요. 그러면 잔금 대출이 전혀 나오지 않아서 분양가 15억이 모두 다 필요하게 됩니다. 130 타입이 추첨제 물량이 있어서 가점 낮으신 분들이 노릴 수는 있지만 자금적으로 여유가 안 되시는 분들한테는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으로 입지 환경을 보면 A9 블럭은 여기에 위치를 하게 되고요. 크리스탈 오션자이가 A10 블럭이었죠. 바로 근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입지 자체는 완전 비슷한데 여기는 평당 한 2200만원대 나왔고요. 이때도 분양할 때는 굉장히 비싸다고 욕을 많이 먹었습니다. 지금 와서 보면 정말 저렴한 분양가죠. A9 블럭은 2600만원대에 나왔습니다. 앞전에 분양했던 송도 자이더스타, 여기가 2700만원대라서 여기보다는 조금 나아요. 84 타입 기준에서 5천만원 정도 저렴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가 뭐 분양가가 저렴하다고 볼 수는 없고요. 근데 주변 시세 대비해서는 약간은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송도 자체의 호재를 봤을 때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ocean view는 희소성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ocean view가 나오는 동호수에 걸린다면 그 가치는 어마어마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전 세대에서 완벽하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고요. 일부 세대를 제외하고 나면 대부분 동호수에서 나올 걸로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주변에 수변공원도 이렇게 계획이 되어 있고요. 워터프론트 호수 주변에도 이런 산책로가 잘 구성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는 초등학교랑 중학교가 계획되어 있고 위쪽에는 초등학교랑 고등학교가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램이 나중에 언젠가는 생길 텐데 트램을 이용해서 GTX-B 노선이 정차하는 인천대 입구역까지도 쉽게 이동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근데 트램은 고사하고 GTX-B도 아직 뭐 정확한 소식이 없어서 상당한 시간이 걸릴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송도에는 교육 환경도 굉장히 좋고 생활 인프라도 굉장히 좋습니다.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코스트코 이런 게 있고요. 그리고 신세계몰하고 롯데몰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적인 측면을 봤을 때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가까이에 위치하고요. 최두억 송도국제학교, 인천과학예술영재학교, 연세대 국제캠퍼스, 인천글로벌캠퍼스 등 교육 환경 자체랑 인프라는 굉장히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골프장도 있고 워터프론트 호수도 있고 센트럴파크도 있고 살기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왼쪽으로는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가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송도는 이러한 것뿐만 아니라 일자리 호재도 굉장히 많고요. 미래 가치가 굉장히 밝은 곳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내가 자금적으로 여유가 되고 여기 당첨될 수준이라고 하시면 청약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판단이 들어요. 근데 내 가점이 상대적으로 높아서 투자 가치만 보고 청약하시려는 분들은 분양가 상한제 걸려있는 택지개발지구라든지 서울 내 분양이 있죠. 그런 것들 노리시는 게 훨씬 더 좋긴 합니다. 내가 송도에 거주하고 싶기도 하고 자금 여력도 어느 정도 되고 가점이 뭐 그렇게 높지 않다 그러면 여기도 한번 노려보세요. 지도에서 보게 되면 A9 블럭이 여기에 들어오죠. 주변 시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면적을 84 타입으로 놓고 보면, 84 타입으로 맞춰놓고 보면 바로 주변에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3차가 있죠. 여기 시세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 10억 5천부터 13억 6천까지 호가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면 2차 아파트, 여기는 10억부터 14억까지 나와 있고요. 최근에 거래된 걸 보면 21년 9월에 12억에 거래된 게 딱 한 건 있습니다. 자, 7월 달에는 10억 3천에 거래가 됐고요. 어쨌든 여기 분양가보다는 비싸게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있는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여기도 볼게요. 84 타입 기준에서 현재 나오는 호가는 최소 10억부터 15억까지 불러지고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서 조금 더 성향이 비슷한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 여기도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불러지는 호가는 10억 5천부터 15억까지 나오고 있고요. 최근에 거래된 실거래가는 9억 8천에 3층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아마 ocean view가 제대로 안 나오는 것들은 한 10억 정도의 시세를 호가할 것 같고요. ocean view가 제대로 나오는 동호수 라인 같은 경우는 12억 이상의 현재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여기 분양가보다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전세를 보면 5억에서 5억 3천, 그리고 위쪽에는 최대한 7억 정도까지 나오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입주장 때는 아무래도 전세 물량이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한 5억 정도 예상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금 계획은 이렇게 보수적으로 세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84 타입은 이렇게 봤고요. 그리고 대형 평수도 한번 볼게요. 아까 보셨던 130 타입을 보려면 자, 위쪽으로 가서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 여기는 전세 물량은 없고 월세만 있습니다. 2억에 350만원에 하나 나와 있는데 이걸 전세로 환산하게 되면 조금 비싸게 나온 것 같고요. 저 아래쪽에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보면 송도 더샵 프라임뷰, 여기 전세 한번 볼게요. 144 타입 같은 경우는 16억, 15억에 나온 게 있고요. 144 타입보다는 아무래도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조금 더 보수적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옆쪽으로 가서 송도 더샵 마스터뷰, 여기 전세 물량을 보게 되면 148 타입이 7억 5천에 나와 있는 것도 있고 125 타입이 8, 9억 선에도 나와 있습니다. 여기랑 대충 비교해서 보면 나중에 전세 줄 때는 한 9억 정도에 형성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주변에 있는 전세 물량하고 보면 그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근데 25년 3월에 전세가가 어떻게 될지는 어차피 정확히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주변 시세 대비해서 보수적으로 자금 계획을 세워보시면 됩니다. 조감도를 보게 되면 이쪽이 오션뷰죠. 오션뷰가 웬만하면 여기 앞동에 배치되어 있는 곳들은 다 오션뷰가 잘 나올 것 같고요. 뒷동에서는 이쪽에 뒤에 있는 라인들은 ocean view가 아닌 city view가 나올 것 같습니다. 동호수 배치도를 보면 조금 더 자세히 나오네요. 왼쪽이 북쪽이라서 남동향, 남서향으로 구성이 되고 앞동에 있는 라인들은 ocean view가 잘 나올 겁니다. 자, 이 분홍색으로 되어 있는 게 130 타입. 이쪽이 거실창이 이쪽에 나 있어서 ocean view가 완벽하게 제대로 나올 것 같고요. 이쪽 뒤에 있는 라인들은 84D 타입으로 여기도 이쪽이랑 이쪽으로 ocean view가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자, 평면도 볼게요. 84A 타입 299세대 모집하고, 자, 이쪽으로 향이 빠지죠. ocean view가 시원하게 나오진 않겠지만 층만 높다고 하면 어느 정도 사이뷰로 ocean view가 가능할 것 같고요. 자, 포베이 판상형으로 잘 나온 평면이죠. 아크베이 평면도보다 여기 평면도를 보면 확실히 깔끔하게 잘 나온 걸 알 수 있습니다. 맞통풍 되는 구조고 디귿자 주방에 복도에 팬트리 있고, 자, 드레스룸 널찍하게 뺐고요.
다음으로 84A1 타입은 33세대 모집하고, 자, 84A 타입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남서향으로 향이 빠지게 되고요. 다음으로 84B 타입 47세대 모집을 하고 여기는 남동향으로 빠집니다. ocean view는 절대 안 나올 것 같죠? 평면 자체는 비슷하게 나왔고요. 다음으로 84C 타입을 보면 138세대 모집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city view로 향이 빠집니다. four bay 판상형에 잘 나오고 안방에 드레스룸 널찍하게 있고 알파 공간도 있는 것이 특징이라고 볼 수 있고요. 다음으로 84D 타입은 161세대 모집을 하고요. ocean view에 특화된 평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평면 자체도 굉장히 잘 나왔고 알파 공간도 있고 복도에 팬트리도 있고, 자, 맞통풍 되는 구조로 나와 있죠. 84E 타입 181세대 모집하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향을 이쪽으로 빼서 ocean view가 나올 것 같습니다. 거실에서 ocean view가 일부 보일 것 같고요. 판상형하고 타워형의 중간 정도인 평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드레스룸은 굉장히 작게 나왔네요. 다음으로 84F 타입은 113세대 모집하고요. 여기 타입도 고층들은 ocean view가 어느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two bay 타워형으로 나와 있는 구조고요. 84F1 타입 30세대 모집을 하고, 자, 이쪽 맨 끝동에 걸려 있죠. 여기도 평면 자체는 비슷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130 타입 볼게요. 추첨제 물량이 있는 130 타입 88세대 모집을 하고요. 평면도를 보면 자, 이쪽에서 ocean view가 나오게 됩니다. 이쪽에서도 나오고 안방 나오고 침실 3에서도 나올 것 같고요. 이쪽 라인이 전부 다 ocean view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평면 자체는 자주 보던 four bay 판상형은 아니지만 그래도 워낙 대형 평수라서 맞통풍도 잘 되고 view 자체도 굉장히 좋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예전에 크리스탈 오션자이에서 봤던 130 타입은 3면이 ocean view라서 정말 잘 뽑았었는데 여기는 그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ocean view 보는 데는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 평면도도 굉장히 잘 나왔어요. 그리고 나머지 테라스 타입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나씩 눌러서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송도 SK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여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청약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